안녕하세요. 오늘은 저 혼자 호캉스를 즐기러 가는 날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현재 세계에서 가장 높은 게보라 호텔, 네, 거기에 가보려고 합니다. 와, 이게 너무 덥다 보니까 밖에랑 안이랑 온도 차이 때문에 나오자마자 바로 습해집니다. 진짜 이거는 와, 팔 엄청 탔어요 저. 대박이다. 앞으로 두바이에 일주일 정도 더 있어야 되는데 아마 엄청 탈 것 같아요. 그치, 그때까지도. 또 가장 더울 때 나왔어 지금. 체크인이 1시, 아니 3시니까. 지금 제가 목에 담이 걸린 것 같아요. 목이 안 움직여져요. 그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길은 이제 수도 없이 많이 지나갔다 왔다 해가지고 다 외웠습니다. 거의 제 집이죠. 진짜 좋습니다. 여기인 것 같은데? 여기일 거예요 아마. 네, 가봅시다. 네, 내렸습니다. 이제 가는 법을 찾아봐야 되는데 조금만 걸으면 된다고 하네요. 가봅시다. Excuse me. Yeah. Where is the Gevora Hotel?
Sorry?
Gevora Hotel? Where is the?
Gevora Hotel.
Yes.
Exit 1, go that white building.
I want. Ah, thank you. 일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Gevora. Gevora Hotel. You see?
아, 오케이.
Gold, color gold.
아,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친절하게 저한테 길을 알려주셨네요. Thank you. 네.
<clears throat> 이게 그 황금색 진짜 all 금으로 빌딩을 도배해놨대요. 거기가 게보라 호텔이거든요. 봅시다. 네, 저희가 도로 접근성이 좀 안 좋다고는 하는데 그래도 뭐 한번 간단하게 먹을 것도 있긴 하네요. 여기 카페도 있고요. 여기가 게보라 호텔입니다. 아, 이게 아니네요. 이거 아니었어요. 이거 아니고 이것도 호텔이긴 한데 이건 레이 아니었고 게보라. 야, 진짜 높긴 하네요. 뭐라는 걸까요? 이게 다 순금이래요. 들어가 봅시다. Hello. Checking.
Can I have your ID or passport with you, please?
인휘전. 인휘전.
How much you pay here, sir, online?
Was it my name?
I'm agree for that, sir. You pay about the
Okay, I can get a receipt in my name?
Yeah?
payment. I'm talking about the payment. You pay here, let's say 1 dirham.
Yes.
Are you alone?
Yes.
Okay, she will be giving the
She will pay, sir. Better, sir, don't get the room number. It is more, maybe the room number will be changed due to any.
Yes.
ما خلصوش. أنا حجزت على الاونلاين، بس لسه الحجز ما طلع عند ما بيبين.
Thank you. 키 받았고 45층인 것 같아요. 48층이네요. 여기로 가면 되는 것 같은데.
Come on, come on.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아, 높긴 높네. 와, 여기가 제 방인 것 같습니다. L47. 오, 불 켜야 될 것 같은데. Wow, 여기가 오늘 제가 혼자 묵을 곳입니다. My God. 이게 지금 뭐 공사를 하네요, 갑자기 오늘. 야, 이 보지 말고 여기를 보면 좀 좋으려나? 오, 이거 어떻게 여는 건가요? 어떻게 여는 거야? 아무튼 저는 호텔에 잘 도착했습니다. 오늘 제가 하루 묵을 곳이고요. 세상에서 가장 높은 빌딩이라고 합니다. 아쉽지만 여기에 모래 비바람, 모래 같은 게 많이 쌓여 있네요. 오늘은 이렇게 좀 쉬다가 나가서 두바이 몰을 갈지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화장실인가? 그냥 이렇게 돼 있습니다.